제가 일본에서 소위 그렇게 아주 뭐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이제 아주 잘 나가는 이제 그 연예인이라고 할까요? 그렇게 막 반짝반짝하게 활동을 하는 이제 그런 연예인은 아니다 보니까 어 뭐 비교적 이제 좀 신지와 같은 그런 좀 의식을 갖고 이제 있는 부분이 없잖아 있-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 스스로가 뭐 그렇게 돈이 엄청 많다라든지 아니면 돈을 엄청 이렇게 좋아해서 그러니까 뭐 이렇게 럭셔리한 생활을 하는 것에 그렇게 관심이 있는 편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어, 뭐 어느 쪽인가 하면은 제가 정말 아주 이제 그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은 그러니까 아주 일상을 그 내가 살아가는 그 일상을 정말 그 소중히 좀 담아내는 그런 좀 연기를 하는 또 이제 그런 역할을 이제 그 선호를 하는 그런 좀 경향이 기존에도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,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그 일용직 노동자를 연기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그런 큰 어려움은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참고로 했던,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 좀 한 측면을 연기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참고로 어, 한 대상은, 그러니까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좀 크게 표현을 하자면은, 그러니까 정말 말이 많은 남자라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여자가 도쿄의 거리를 함께 걷는 이야기라고도 좀 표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이제 그 도니 라만 씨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그 이 역할을 연기를 하면서 조금 헤맬 때는 그 도니 라만 씨가 좀 제 머릿속을 이렇게 스쳐가는 그런 존재였습니다.
아마 드니라방.